자, y제곱 팔 엑스 또 초점 지난대요. 초점 지나네. 여기는 이네요. 또 혹시 모르니까 준선 x는 마이너스 이 긋고, 그 다음에 에이에프와 비에프가 삼 대 일이래. 이 길이가 삼이면 얘가 일이래요. 자, 그럴 때 선분 에이비의 길이를 구하라는 거야. 그러면 삼 케이, 케이로 두고, 그럼 요렇게 가면 요게 케이고 요게 얼마? 삼 케이잖아. 요 길이가 사고요. 그럴 때 에이비 길이 구하려면 케이를 구하면 되는데, 여기서 수선을 하나 내려오고 싶어. 이렇게. 네, 아이고야. 이렇게 내려오면 요 길이가 얼만데? 요 길이 얼마? 여기가 케이고 삼 케이니까 여기는 이 케이잖아. 요 길이는 봐주세요. 사에서 케이 빼니까 사 빼기 케이. 다시 한 번 더 그리면 이렇게 그려져요. 직각. 여기가 사 빼기 케이, 여기가 이 케이, 비가 삼 대 일이잖아. 그래서 직각이니까 닮은 비를 쓰면 일 대 얼마? 사는 사 빼기 케이 대 이 케이. 따라서 이 케이는 십육 빼기 사 케이예요. 따라서 케이는 넘어가면 육분의 십육, 삼분의 팔. 근데 뭘 구하래? 에이비 길이는 몇 케이냐? 요거를 삼 케이, 케이도 쓰니까 사 케이. 그래서 케이는 삼분의 팔, 삼분의 삼십이다. 그래서 답이 오 번이 답이 됩니다. 오케이? 요렇게 푸는 거 하나. 또 하나는 한 번 더. 요게 K, 여기가 사, 여기가 삼 케이잖아. 요게 K, 사, 삼 케이가 조화 수열을 이루어요. 조화 중앙이야, 사가. 그래서 가운데 역수의 두 배가 나머지 역수의 합과 같다. 그러면은 삼 케이분의 사가 이분의 일. 그럼 K, 삼 케이는 팔이잖아. 삼 케이가 팔. 그래서 삼분의 팔, 세 배. 맞나? 네 배 하면 되겠죠. 이렇게 조화중앙을 이룬다는 것도 알고 있으면 금방 돼. 항상 초점을 지나는 직선이 어쩌고 저쩌고 할 때는 조화중앙 확인 혹은 닮은 비 쓴다.